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면 딱 삼 분만 봐주세요. 부수입을 위한 삼 분 어렵지 않잖아요? 이 부업은 전문 지식 아예 필요 없이 초보자도 언제 어디서든 시작할 수 있으며 하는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핸드폰, 노트북, 컴퓨터 중 한 개만 있으시면 바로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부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직장인 또는 학생입니다. 본업이 있으니 시간이 많이 드는 부업은 일찍 포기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부업은 이십사 시간 가능하며 시간에 쫓기지 않고 진행할 수 있다는 점, 저희 돈벌레 채널 영상에 가장 신청 문의가 많고 인기가 많았던 부업, 해외 증시 지수거래 부업입니다. 여기서 잠깐, 미국 증시? 지수거래? 그거 복잡하고 어려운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핸드폰 또는 컴퓨터로 어려운 과정 없이 클릭만으로 사고팔고가 가능합니다. 결국 주식 투자하라는 거 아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절대 주식이 아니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현재 보고 계신 화면은 오늘 설명드릴 부업의 시작 단계 화면입니다. 현재 화면 보시면 파란색, 빨간색 선들이 보이실 텐데요. 저희는 이 선들을 가지고 미리 가격선을 예측하여 부수입을 낼 수 있습니다. 복잡한 설명 없이 어떠한 과정으로 부수입을 낼 수 있는지 영상으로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신 좌측 화면창은 부업을 하실 수 있는 거래창이고 우측은 실제 지수거래의 실시간 가격 움직임을 보실 수 있는 차트입니다. 부업 시작하기 전 평가담보금을 세팅한 후 화면 보이시는 차트를 클릭해주시면 우측 창 화면이 나오실 겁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부업 진행은 클릭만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화면 보시면 시장가 매수 또는 시장가 매도 표시된 것을 클릭하면 절반은 성공입니다. 우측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차트를 보고 미리 예측하여 부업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화면창을 보시면 매수세로 올라가는 반등 기미가 보이고 있는데요. 저도 흐름에 맞게 시장가 매수의 거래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가 매수 클릭만 해주시면 아래 부업을 시작한 내역이 실시간으로 보이실 거예요. 아래 보시면 주문가, 현재가가 기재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주문가란 내가 실시간으로 주문한 실시간 가격을 뜻하고 현재가란 말 그대로 현재의 실시간 가격을 뜻합니다. 제가 거래 들어간 가격은 이공사육공 점 오입니다. 시장가 매수는 가격이 올라가는 것을 뜻하며 아래 주문한 가격보다 올라가야 수익이 난다고 볼 수 있겠죠? 증시 지수거래는 실시간으로 변동이 많기 때문에 가격이 계속 계속 바뀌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우측 화면창 차트를 보시면 서서히 가격이 올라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방금 전 체결하였던 거래를 팔기 위해 마우스 표시된 청산 버튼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화면을 보시면 처음 평가담보금 오백만 원을 시작으로 부업 종료 후 평가담보금 약 오백십오만 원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불과 십 분도 안 되는 시간에 십만 원이란 부수입을 버실 수 있는 것입니다. 출금도 바로 당일 가능해요. 영상만 보고 따라만 하신다면 짧은 시간 안에 돈이 쌓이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부업을 시작하면 하루에 오천 원에서 만 원도 벌기 힘들어요. 그러나 저는 이 부업을 통해 하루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수익을 벌고 있습니다. 그 비밀 노하우는 바로 거래 세팅법에 있는데요. 제가 증시지수 거래를 사용하면서 여러 방법으로 시도를 해보았고 결국 저만의 노하우 방법을 찾게 되었습니다. 이 방법은 시청자분들께만 특별히 공유해드릴게요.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신청해주시면 노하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난이도도 정말 쉬운 편인 반면에 이렇게 부수입을 낼 수 있는 일은 정말 흔하지 않으니 꼭 부수입을 내겠다는 의지를 가지시고 아무리 쉬운 부업도 하시는 분의 의지가 부족하다면 어떤 부업을 해도 성공하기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부업은 단 오 분의 투자로 수익을 낼 수 있기에 모두들 꼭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을 보시면서 아직 이해가 안 가거나 모르시는 부분이 있다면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신청 문의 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돈벌레 채널이었습니다.